나야 나 허여사. 다들 청파노인복지센터 있는 건 알고 있지? 근데 거기서 물리치료랑 운동할 수 있는 것도 알고 있나? 이 소리가 뭐냐고? 침대가 온몸을 신나게 두드려줘. 그리고 나면 전기로 찌릿찌릿 시원하게 해줘. 참 좋았어. 그리고 다리 주물러 주는 거 이것도 허벌나게 시원해. 이거 하고 다리에 쥐가 안 나. 효과는 만점이야. 그리고 손치료, 손관절 아플 때 가끔씩 와서 해주면 한결 부드러워져. 물리치료실이 이렇게 가깝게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. 이것뿐만 아니라 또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단 게 바로 체력단련실. 여기서 자전거도 타고 런닝머신도 가끔 해. 근데 운동도 좋지만 안마의자 허벌나게 시원해. 자식보다 안마의자가 더 효도한단 게 혈압도 잴 수 있어 좋아. 그리고 발 마사지도 있어. 너무 시원하고 좋아. 이거 하러 자주 오는디 마음대로 이용해도 돼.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디 집에만 있을겨? 얼른 복지관으로 와.